오늘 주제는 바로 노후 빈민이 되어버린 분들의 사례를 살펴보며 그분들이 오십 대와 육십 대를 어떻게 보냈는지, 어디서 문제가 있었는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사실 인생 백 세 시대라 불릴 만큼 수명이 길어지고 있는데 막상 노후를 맞이해서 빈곤에 시달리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다고 하죠. 먼저 방송 전에 올라온 댓글을 잠깐 훑어볼게요. 어떤 분은 정말로 싸가지 없는 자식들이 넘치는 시대라고 말하시면서 이제 부모들이 정신 차려야 한다고 하셨고, 또 누군가는 자식들은 강하게 키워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자녀에게 과도하게 헌신했다가 늙어서 빈손만 남게 되는 사례를 주위에서 많이들 보셨나 봐요. 그리고 또 한 분은 대부분 사람들이 자녀 교육에 몰빵하고 황혼 이혼이나 간병 같은 문제로 돈을 다 쓰다 보니 노후 준비가 안 된다고 지적하셨어요. 그런 맥락에서 실제로 노후의 빈민층으로 전락한 분들의 오십 대, 육십 대 생활을 돌아보면 공통된 패턴이 있습니다. 오늘 그 패턴을 찬찬히 짚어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첫 번째 패턴은 자녀 교육에 과도하게 투자했고 그 과정에서 자기 노후 준비를 전혀 못했다는 점입니다. 사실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크잖아요. 그래서 무리하게 사교육비를 쏟아붓거나 해외 유학까지 보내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렇게 많은 돈을 들인다고 자녀가 꼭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고 설령 잘 되더라도 부모에게 돌아오는 게 별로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연예인 사례를 들어볼까요? 코미디언 김구라 씨가 언젠가 방송에서 자신의 빚 문제를 말하며 자녀 학원비나 생활비 등으로 지출이 컸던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김구라 씨는 방송 활동을 통해 빚을 모두 청산할 수 있었지만 일반인들은 직장을 다니면서 그 정도의 수입을 낼 수 없죠. 결국 빚이 쌓이거나 노후 자금을 깎아내다가 빈손으로 은퇴하는 결과로 이어지는 거예요. 철학자 공자는 사람마다 교육이 필요하다고 말했지만 과유불급, 즉 지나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녀 교육이 중요한 건 맞지만 내 노후를 다 까먹을 정도로 몰아붙이면 나중에 큰 고생을 하게 되는 거죠. 둘, 두 번째 패턴은 자녀를 강하게 키우지 못하고 계속 부모에게 의존하게 만든 것입니다. 소위 캥거루족 문제가 대표적이죠. 이십 대, 삼십 대가 돼서도 취업 전까지 혹은 취업 후에도 부모 집에 얹혀 살면서 생활비를 부담 안 하고 용돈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부모는 그걸 사랑이라 생각해 다 해주는데 정작 나이 들어 부모가 힘들어지면 자식이 책임져 주지 않는 사례가 너무 많아요. 어떤 분은 스무 살 되면 독립시키는 게 맞고 자녀에게 돈을 주기보다 정신력을 키워줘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아이들은 자기 발로 서야 한다고 말했는데 이게 인간의 본성을 독립적으로 성장시키는 길이거든요. 연예인 박명수 씨가 딸 민서 양을 키우면서도 지나친 교육비나 물질 지원보다는 본인이 혼자 잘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려고 애쓴다고 밝혔습니다. 세, 세 번째 패턴은 과도한 황혼 이혼이나 중년 이혼에서 비롯된 재산 분할 혹은 소송 비용입니다. 부부가 오십 대나 육십 대쯤 되어 성격이 안 맞는다며 이혼하게 되면 그동안 모아온 재산을 나누는 과정에서 서로 손실이 크고 변호사 비용도 만만치 않죠. 이미 그 연령되면 재취업이나 재기의 기회가 많지 않은데 재산을 절반 이하로 나눠갖고 다시 시작하려면 몹시 힘들어집니다. 연예인 사례로는 방송인 강수지 씨가 과거 이혼 이후 재산 문제나 생활고로 한때 힘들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재혼도 하고 활발히 활동 중이지만 일반인들은 그렇게 회복하기 쉽지 않거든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지만 갈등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파멸로 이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중년 이후 황혼 이혼은 감정적 해소는 될지 몰라도 경제적으로는 치명적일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한다는 거죠. 네, 네 번째 패턴은 간병이나 가족 돌봄 문제로 직장을 조기 퇴직하고 소득이 끊긴 상태로 몇 년을 보내다가 노후 자금까지 다 써버린 케이스입니다. 부모나 배우자가 아프면 돌봐야 하는 건 당연한데 문제는 그것 때문에 내 일까지 포기하면 몇 년 뒤 빈털터리가 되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형제 자매나 자녀와 분담을 해서 간병을 하면 좋겠지만 현실에선 한쪽에만 부담이 쏠리는 경우가 흔합니다. 연예인 이수근 씨가 한때 부친의 간병 문제로 가정이 힘들어졌다는 고백을 했어요. 다행히 개그맨으로서 재능을 발휘해 성공했지만 일반인이라면 병원비와 간병비로 금전적 타격을 크게 입게 됩니다. 철학자 칸트의 말 중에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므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한다고 했지만 실제 현실은 한 사람이 모든 부담을 지게 되다 보니 나이 들어 빈곤층으로 떨어지는 사례가 많죠. 다섯 번째 패턴은 과도한 소비 습관과 낭비입니다. 육십 대까지 맞벌이를 하면서 돈이 꽤 들어오니까 늦은 나이에도 호화스럽게 지내다가 정년퇴직 또는 사업 실패로 한 번에 수입이 끊기면 생활 수준을 급격히 낮추기 어렵다는 거죠. 예를 들어 매일 외식이나 비싼 취미 생활을 유지하다가 갑자기 수입이 제로가 되니 축적된 자산이 모자라거나 빚까지 생겨 노후 빈곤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가수 싸이 씨도 빌보드로 떴을 때 수입이 많았지만 한편으로는 이전에 낭비했던 사례도 있다고 고백한 적이 있어요. 다행히 그 이후로는 재테크를 하고 절약도 하면서 재정 관리를 해왔죠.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작은 욕망을 줄이는 것이 자유를 얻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내 나이에 맞는 소비를 하되 노후를 대비하는 저축이나 투자를 반드시 곁들이지 않으면 빈곤으로 추락하기 쉽다는 거죠. 여섯 번째 패턴은 사기나 잘못된 투자로 돈을 날린 경우입니다. 오십, 육십 대가 되면 대개 목돈을 손에 쥐는 분들도 있죠. 퇴직금이나 그동안의 적금 등을 한 번에 받게 되는데 이걸 기회 삼아 주식이나 부동산, 혹은 자영업에 올인했다가 실패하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배우 김새론 씨도 어린 시절에 번 돈을 부동산이나 사업에 투자했다가 손해를 본 사례가 있다고 하는데, 다행히 연기를 계속해서 다시 돈을 벌 기회가 생겼지만 일반인들은 그마저 어렵죠. 철학자 니체가 말했듯 운명을 가져야 한다고 하지만 무모한 투자는 결국 스스로의 발목을 잡기 쉽습니다. 투자라는 건 안정성, 분산 투자를 고려해야지 한 방에 부자가 되겠다고 뛰어들면 나이 들어서 파산할 위험이 커지는 겁니다. 일곱 번째 패턴은 부모가 되는 것에 대한 책임감 없이 손주 양육까지 떠맡아 버리는 경우입니다. 자녀 부부가 맞벌이라며 애를 맡겨놓고 양육비는 주지도 않거나 줘도 터무니없이 적게 주는데 정작 할머니 할아버지는 손주가 예쁘니까 제대로 키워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 생활과 경제활동이 뒷전이 돼서 노후 자금이 소진되거나 벌 기회까지 놓치는 거예요. 가수 나훈아 씨가 자녀에게 무조건적으로 손주 돌봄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자녀 스스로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키워야 한다는 철학이 있다고 하더군요. 물론 나훈아 씨 수준의 유명인이면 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겠지만 일반 부모들도 손주 돌봄을 당연시하는 문화에서 한 발 물러서야 본인의 노후가 지켜집니다. 철학자 장자도 말했잖아요. 내 인생은 내가 주체가 되어야지. 자녀에게 휘둘리는 건 자연의 섭리에 어긋난다고요. 여덟 번째 패턴은 직장에서 연금이나 퇴직금이 나오는 줄 알고 막연히 안심하며 지내다가 실제로 받아보니 생각보다 적어서 생활이 곤란해진 케이스입니다. 실제로 국민연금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게 나오는 경우가 많고 사기업 퇴직금도 한 번에 받으면 큰 금액 같지만 집 대출 갚고 자녀 결혼 비용 쓰다 보면 남는 게 없는 게 현실이죠. 배우 이순재 선생님은 나이가 많음에도 연기를 계속하는 이유 중 하나로 연극 무대나 방송 활동에서 얻는 소득이 본인 생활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고 솔직하게 언급한 적이 있어요. 물론 이순재 선생님은 건강과 인지도 덕분에 계속 일할 수 있지만 일반인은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에 직장을 나가면 대체로 일자리가 마땅치가 않잖아요. 철학자 공자는 평생 학습을 강조했는데 이걸 직업적으로도 이어가야 노후에 조금이라도 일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홉 번째 패턴은 건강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병원비와 간병비가 급증해 노후 자금을 앗아가는 경우입니다. 육십 대까지 직장 다니면서 건강검진도 귀찮아 미루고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방치했다가 칠십 대 넘어 병이 터지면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게다가 요양이나 간병이 길어지면 자녀가 도와주지 않는 한 결국 스스로가 비용을 부담해야 하고 순식간에 파산할 수도 있습니다. 연예인 중에는 송해 선생님이 연세가 꽤 많으셨지만 꾸준히 건강관리를 하셔서 마지막까지 활동을 이어갔던 좋은 예가 있죠. 반대로 관리 소홀로 비교적 이른 나이에 건강이 악화되어 힘들어한 연예인들도 많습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몸이 영혼의 그릇이라고 했는데 그 그릇이 깨지면 어떤 인생 목표나 자금 계획도 허사가 된다는 말이죠. 열 번째이자 마지막 패턴은 이웃이나 친지에게 대출 보증을 서주었다가 날벼락을 맞는 경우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쯤 주변 사람의 부탁을 거절 못하고 사업 자금이나 집 사는 자금에 보증을 서주었다가 상대가 빚을 갚지 못해 본인 재산을 털리는 시나리오가 의외로 흔합니다. 게다가 소송까지 얽히면 마음고생, 시간고생, 금전고생이 한꺼번에 오죠. 연예인 사례에서도 종종 들려오죠. 가수 태진아 씨가 지인이 돈을 빌려달라고 해서 거액을 빌려줬다가 회수하지 못해 손해를 봤다는 말도 있고, 배우 김영옥 씨가 지인 보증을 선 일로 힘든 시기를 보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철학자 니체가 인간은 취약한 동물이라 하면서도 스스로를 지키는 최소한의 방어가 중요하다고 했죠. 이런 것처럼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보증은 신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열 가지 패턴을 쭉 나열했는데 실제로 노후 빈민이 된 분들은 대개 이 중 여러 항목이 결합되어 오십 대, 육십 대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육십 중 후반 혹은 칠십에 접어든 시점에서 남아있는 자산도 없고 연금도 충분치 않고 건강도 좋지 않아 파산 수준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함정을 피할 수 있을까요? 간단히 말하면 위에서 언급한 열 가지 문제를 최대한 조심해야겠죠. 첫째, 자녀 교육은 내 능력 범위 안에서. 둘째, 자녀를 독립시키되 무조건적 뒷바라지는 지양. 셋째, 황혼 이혼은 되도록 신중. 넷째, 간병이나 가족 돌봄도 가능하면 분산해서 진행. 다섯째, 과소비나 낭비는 줄이고 중년부터 절약 습관을 들일 것. 여섯째, 무리한 투자나 사기를 조심. 일곱째, 손주 양육은 적당히 혹은 대가를 받으면서. 여덟째, 연금 제도와 퇴직금을 맹신하지 말 것. 아홉째, 건강관리는 오십 대부터 필수. 열째, 대출 보증은 웬만하면 하지 말기. 이걸 철학자들의 명언으로 다시 묶어보면요. 공자의 과유불급, 니체의 운명애, 장자의 무위자연, 칸트의 자율성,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 아리스토텔레스의 중용과 우정, 에픽테토스의 욕망 절제 등이 다 들어맞습니다. 결국 인생 후반전을 준비할 때는 무리하지 말고 지나치지 말고 내 삶을 지킬 최소한의 방패를 마련해 두라는 뜻입니다. 연예인 얘기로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배우 김영철 씨가 노년에 집 한 채만 남겨놓고 자녀에게 재산을 다 물려주려 했다가 주변에서 만류해서 조금 남겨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녀가 잘 살아야 좋다고 믿지만 정작 자신이 늙었을 때 아프거나 돈이 필요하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본인 명의의 재산과 수입원을 유지해야 한답니다. 또 탤런트 노주현 씨는 황혼 재혼 얘기가 있었지만 재산 문제로 갈등이 생겨 신중하게 고민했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마음 라디오 청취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내가 어떻게 오십 대, 육십 대를 보내느냐가 칠십, 팔십을 결정짓는다는 거예요. 인생은 길어졌는데 그 마지막 시기에 빈곤에 허덕이고 싶지는 않잖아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실제로 아이가 스무 살이 되어도 계속 지원해주고 자녀가 결혼한다 하면 집 마련을 또 해주고 손주가 태어나면 손주 돌봄 비용이나 교육비까지 책임지느라 정작 내 노후는 챙길 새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왜 연예인 사례를 자꾸 언급하냐면 이분들은 그나마 재능을 살려 다시 일어설 기회가 많아요. 매체 노출이나 팬덤의 사랑으로 나중이라도 재기할 발판이 생길 수 있죠. 하지만 일반인은 한 번 재산을 날리거나 소득원을 놓치면 그걸 회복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철학자 몽테뉴가 우정을 강조하면서도 인생에서 자기 자신을 지킬 책임은 자기에게 있다고 했어요. 가족도 우정도 중요하지만 내 노후만큼은 내가 챙겨야 한다는 뜻 아닐까요? 마무리를 향해 가기 전에 여러분께 아까 열 가지 패턴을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하나, 자녀 교육 과열. 둘, 자녀를 독립시키지 못하고 부모에게 의존하게 만든 것. 셋, 황혼 이혼으로 재산 절반이나 변호사 비용 등 소진. 넷, 가족 간병으로 조기 퇴직 후 소득 중단. 다섯, 과소비와 낭비 습관. 여섯, 무리한 투자나 사기로 돈을 날림. 일곱, 손주 양육을 당연시하고 본인 생활 포기. 여덟, 퇴직금, 국민연금 등을 과신해서 준비 부족. 아홉, 건강관리 소홀로 병원비, 간병비, 폭탄. 열대출 보증으로 인한 재산 몰수. 이 중 몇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빨리 위험 신호를 감지하고 대처해야 한다는 게 오늘 방송의 핵심 포인트예요. 자녀에게 너무 많이 퍼주지 않고 내 몸과 마음, 통장을 꽉 붙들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황혼에 남에게 손 벌리지 않으려면 내 오십 대, 육십 대가 최대 분수령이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방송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길게 말씀드렸는데 혹시 들어보시면서 내 이야기 같은데 싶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꼭 대비를 시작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녀가 어리다면 교육비는 능력 범위 안에서만, 자녀가 성인이 되었다면 독립을 권유하고, 자녀가 결혼할 때 과도한 지출을 삼가며 황혼 이혼은 철저히 계산해보고, 간병도 형제 자매와 분담하거나 간병인 보험 등 준비를 하고, 소비 습관도 미리부터 점검하고 투자나 보증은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이런 말도 하시더라고요. 노후 빈민을 예방하려면 자녀가 스무 살 넘으면 가정에서 경제적으로 독립시키고 본인은 본인 생활을 즐겨야 한다고요. 부모가 너무 모든 걸 해주면 자녀도 성장하지 못하고 결국 부모도 재정적 파탄을 맞게 되니 서로에게 안 좋은 거죠. 철학자 데카르트가 말한 자율성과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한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청취자분들께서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다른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노후 준비, 인간관계, 인생 후반전 관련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 건정맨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방송을 통해 많은 분들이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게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정맨의 마음 라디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그리고 절대 자신의 노후를 남에게 맡기지 말고 스스로 책임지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건정맨이었습니다.